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레이티비 레이입니다. 오늘은요, 언박싱. 제가 퇴근을 딱 하고 왔는데 집 앞에 뭐가 와 있더라고요. 이게 뭐지 했는데 이렇게 핫트랙스에서 택배가 왔습니다. 그래서 내용물은 제가 알고 있어요. 민혁이 형 앨범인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역시 핫트랙스 빠르다고. 저는 사전 예약을 해서 샀고요. 오늘은 가위도 준비했어요. 항상 손으로 뜯었는데 오늘은 가위를 이용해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핫! 다치면 안 된다고. 와! 벌써 이렇게 뜯었더니 빨간색! 역시 레드민혁. 자, 이렇게 빨간색 앨범 있고 지간통 들어있고 앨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와우. 하? 자, 그럼 이제 지간통 먼저 열어볼게요. 지간통 늘 느끼는 건데 이거 열 때마다 힘들어. 자, 포스터가 있죠. 창섭이 형 포스터가 뒤에 있었는데 없어졌어요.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창섭이 형이 자꾸 떨어져서 옆에 붙여놨습니다. 자, 포스터가 조금 작은 느낌이에요. 우와! <laughs> 와! 야, 첫 번째. 그럼 두 번째 것도 같네요. 똑같은 민혁이 형이 들어있습니다. 이번에는 포스터가 하나인가? 아무튼 잘생겼다. 잘생겼네. 이야. 이렇게 two shot이 잡히면 안 되니까. 자, 우선 포스터는 다시 말아서 제가 넣어둘게요. 예. 어디다 붙이지 이건? 아무튼 이제 앨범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포스터 조심히 내려놓고, 자, 앨범 이 보이십니까? 뾱뾱이 에어캡이라고 하죠. 에어캡에 잘 쌓여져서 왔어요. 요거를 가위로 뜯어서 스티커 이렇게 두 장. 네. <laughs> 좋네요. 자, 앨범에 이렇게 두 개가 왔습니다. 항상 제가 두 개를 사는 이유는 아시겠죠? 자, 이렇게 앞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돼 있고 뒷면에 이렇게 하얀색의 민혁이 형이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레드 민혁이 훨씬 더 마음에 드네요.
자, 이제 오픈을 해볼게요. 이게 칼로 뜯어야겠는데? 근데 우리 집에 칼 없는데? 제가 칼에 대한 공포증이 있어서 칼을 안 쓰거든요. 정말 쓸데없는 TMI였다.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허, 안 열려. 야! 하! 아! 오! 오, 뜯었어, 뜯었어, 뜯었어. 뜯었어, 뜯었어, 뜯었어. 우와! 비닐, 이거는 버리고. 감촉이 코팅지 같아요. 코팅지 같고, 이게 앨범이, 우와! 앨범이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. 이렇게 붙어있어. 오, 되게 신기하다. 오, 되게 색다른 도전을 한 것 같습니다. 우선은 좀 볼게요. 오, 느낌이, 와, 쩐다. 이거, 와, 쩐다. 하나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개인적으로 이렇게 쭉 둘러봤는데 마음에 드는 게 있어서 하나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 갔어? 오, 여기 있다. 요렇게 짱이에요. 그 뒤에 거를 좀 봐볼까요? 아, 이게 뒤쪽에서도 열 수 있게 돼 있네. 컨셉이 두 개인가? 확실히 느낌이 달라요. 이쪽 부분에 있는 사진들과 이쪽 뒤쪽에 있는 사진이 느낌이 되게 다릅니다. 네, 이쪽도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좀 그 빨간 쪽, 레드 민혁 쪽은 섹시함이 좀 주됐다면 이 흰색 쪽은 이런 청순함이 조금 주된 것 같습니다. 와, 쩐다. 그리고 나 이거 갖고 싶었거든요. 요 카드가 왔어요. 아, 이거 다 다른가 보다. 아닌가? 똑같나? 보이시나요? 이렇게. 오! 마술 같아. 달라지는 민혁이 형. 여기에 들어있고요. 그리고 요거 포토카드 요건 다 다른 것 같아요. 예, 요거 두 개가 왔습니다. 요거는 이따 제가 정리를 할게요. 그리고 저는 이 핫트랙스에서 시키는 이유가 지난번에는 다른 데서 시켜봤는데 제가 영상을 못 올리는 이유가 욕을 너무 많이 했다고 그랬었잖아요. 그 이유가 상태가 좀 너무 안 좋아서 배송을 올 때 상태가 너무 안 좋게 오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제가 잘 넣어두고, 하차! 네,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이제 다른 포토카드 설명을 드릴게요. 흘러나왔는데? 자, 아까 앨범이 어떻게 돼 있는지도 보여드릴게요. 앨범은 요렇게 돼 있습니다. 짠. 네, 지난번에 항상 저희 앨범 사면 이렇게 꽂는 거였잖아요. 근데 이거는 이렇게 넣는 거네요. 이게 훨씬 더 마음에 듭니다. 그리고 요거밖에 없네요. 손, 그리고 요거 큐브 전단지 필요 없는 거. 나는 나이가 차서 오디션을 못 보거든요. <laughs> 자, 아무튼 첫 번째 앨범이었고요. 두 번째 앨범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또 한번 까봤다고 잘 깐다. 짠, 짜라짠. 네, 이거는 똑같죠. 앨범 상태는 똑같고요. 이게 구성이 포토카드 2장에 엽서 1장인가 봐요. 이 엽서는 또 손과 발, 요거는 손하고 발이네요. 그리고 큐브 전단지. 이거 왜 주는 거지? 자, 봅시다. 그리고 여기 뒤에도 이제 카드가 있는데, 카드가 다른, 똑같나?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. 이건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? 이게 누워있는 거 하나랑 예. 아무튼 이거 신기합니다. 어렸을 때 그 따조, 아, 이러면 나이가 너무 그런가? 자, 그리고 포토카드 요거. 오, 이거 진짜 예쁘네요. 자, 좋아요. 개인적으로 이번 앨범, 솔로 앨범, 창섭이 형 앨범도 신경을 많이 쓴 게 보였는데 이번 것도 민혁이 형 것도 되게 신경을 많이 썼네요. 많이 썼네요. 진짜로. 예. 나는 개인적으로 좀 만족해요. 만족하고 사진은 다 똑같네요. 오. 예, 앨범 상태도 다 괜찮고. 자, 그래서 이번에는 요렇게 언박싱을 해봤고요. 이벤트 영상은 제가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허타존 앨범 언박싱 여기까지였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하시고 이벤트 제가 가끔씩이 아니죠. 좀 자주 하는 것 같아요. 요즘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. 알람 설정 해두시고 빨리 참여해 주세요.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